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도산대로 사거리에 폭 박혀있는 현대 모터 스튜디오 서울에 와 있는데요. 오늘 또 현대차 전문가 우리 제이님 모시고서 이 공간 오늘 한번 체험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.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희 오늘 여기 현대에서 광고주님이라고 하면 될까요?
팬미팅 하는데
광고주님 너무 부담스러운데 저는 그냥 팬?
아유, 팬? 앞머리는 어디서 그렇게 자르신 건지.
<laughs> 앞머리요?
직접 자르신 거 아니죠?
아주 어린 친구가 아주 나
<laughs>
아니요, 제가 아니에요.
현대 다닌다 하면서 그냥
제가 좀 비어요.
딱 현대 스타일인데?
최대한 가린 고무장갑 이런 것처럼.
아,
타조알 같은 느낌도 있고 귀여워.
<laughs> 그런 거.
여기가 사실 우리 같은 차알못은 잘 모르는 공간인데 이 거리가 수입차 거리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. 수입차 매장들이 다 모여있는 곳인데 또 우리도 현대가 여러분들이 와서 쉬시면서 차량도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
팰리세이드 전용 공간이고요. 한 층 자체가. 그래서 뭐 보신 것처럼 팰리세이드 차량이 이렇게 한 대, 두 대 이렇게. 네, 여기가 VR zone이라고 해가지고요.
네.
보면 여기 VR 있잖아요. 여기 보시면 이제 팰리세이드 막 타고 다니면서 막 험로 주행하고 막 그냥 가죽인데 실제로 다 팰리세이드에 들어가는 가죽들이에요.
누르기만 하면 되더라고 이걸. 아, 오! 탈 때 쉽게 탈 수 있도록.
아, 여기까지 타라고. 거의 버스 수준이네, 이거.
그리고 보스요, 보스. 일단 매장으로 가면은 좀 부담스럽잖아. 와가지고 막 설명해주고 차 살 것도 아닌데 좀 미안하기도 하고.
그래. 우선 여기저기 알아보고 사고 싶은데 자꾸 이제 치대.
그렇지. 진짜 자꾸만.
음,
근데 여기는 궁금한 게 있을 때 질문했을 때만 또 알려주시고 또 구경하고 싶을 때는 편하게 구경할 수 있고.
음.
아, 저 손끝에서 느껴지는 전문가의 감성.
전문성이 발사되네요.
전문성이 아주.
스마트키를 가지고 이 뒤쪽에 3초만 머물러 주시면 자동으로 이제 그래서 뭐 장바구니나 이런
오!
아, 정말요?
거 무거운 거 드셨을 때 편안하게.
아, 좋다, 좋다.
공부 많이 했나 봐요? 잘하시네.
그래도 여기서 일하려면은 어느 정도의 네.
아무래도.
아이들 맡겨놓고선 할 수 있는 그 키즈존이 있어가지고.
아니, 얼굴 나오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아니, 인물이 안 좋아서 혹시나 오해하실까봐.
아유.
네.
아유, 이쁜 것들이 더해 하여튼 저렇게.
실망들 하실까봐.
가진 것들이 더 무서워, 아이들.
아유, 지겨워 정말로. 몇 살이에요?
네?
네? 아니, 나이가 궁금해가지고.
<laughs> 저는 이 공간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사람이라서, 네, 저는 구루라고 하고요.
남자친구는 있는지. 죄송합니다. 제가 또. 아, 구루님.
네. 구루는 이제 선생님이나 이제 좀 마스터.
아, 참하다.
<laughs> 각 층마다 테마가 다 달라요.
참해.
네, 저희 층은 이제 가족, 가장 안쪽에 그랜저 있고요.
아.
신차로 나온 아반떼와 아이소티 N라인 보실 수 있으시고요. 키즈 라운지 보실 수 있으세요.
아, 들은.
색칠하는 거랑 뭐 이제 현대자동차 관련해서 영상들 보실 수 있으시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3D랑 2D 이제 연동되어서 애들이 색칠하는 거 보시면 지금 차량 움직이는 게 아이들이 색칠하는 차량이에요. 그래서 저기다 가운데다가 올려주시면 스캔이 떠져서 그래서 아이들 좀 신기해하는?
아. 아.
네.
아.
우리도 신기하네.
네.
우리도 신기해. 애들뿐만 아니고.
비싼 자동차. 네.
아, 설비로.
<laughs>
그렇지.
JM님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.
귀엽다. 현대 사옥이 또 이렇게. 저쪽으로 출퇴근하시는 거 아니신가요?
맞아요. 7층.
보기만 해도 지긋지긋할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에요.
아니, 그렇진 않고 죄송합니다. 예. 여기 오시면 우리 만나뵐 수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놀러 오세요.
설명을 잘해주시니까.
그러니까.
많이 방문해주세요.
<laughs> 이렇게
<laughs> 너무 민망해요.
감사합니다. 아니요, 잘해.
잘하시네. 잘하셨어, 잘하셨어.
너무 민망해요.
내가 볼 때는 유튜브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진짜 이런 데는 약간 들어오기 부담스러웠거든, 나도.
나도 그래.
근데 여러분들 오시면 진짜 말 거는 사람 아무도 없고 그냥 내팽개칩니다. 그냥 편안하게 들어오시고.
음.
여기 1층 공간에 지금 작가 세 분이 지금 5점의 작품을 선보이고 있어요. 양아치 작가의 작품으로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이라는, 예, 양아치라는
아, 그 작가가 이름이 양아치.
아,
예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
아, 가명을 직접 본 적은 있으시고, 머리 노랗고 약간 문신 같은, 그렇지는 않고 생긴 거는 그런데 그냥 이름만 양아치라고.
네, 오신 적 있으십니까? 아, 아닙니다. <laughs> 네, 생긴 거는 그렇지 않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아주 양아치네.
손을 지금 만졌을 때 모습이 형상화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건데요. 2월 28일 이후에는 이제 새로운 작가분들이 다시 새로운 작품으로.
2층에 카페도 있지만 뭐 3, 4, 5층 같은 경우에 또 공짜로 커피도 마셔가면서, 나는 뭐 강남에 약속이 있으면은 약속 장소를 여기로 잡아가지고 뭐 1시간이나 미리 와가지고 발레 파킹도 뭐 2시간 정도 무료로 파킹하고 여기 와서 차 구경하면서 커피 마시면서, 아, 나도 사실 정말로 차에 관심이 없었는데 와서 보다 보니까 또 관심이 생기네.
음, 음. 그치. 그치. 응. 그래, 맞아.
또 신차가 갓 나오면 시승을 해볼 수 있는 곳이 별로 없대요.
응, 음,
근데 이곳 같은 경우에는 가장 먼저 신차가 들어와서 체험이나 시승도 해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하니까 이곳은 일반 매장과는 다르게 판매가 목적이 아닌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쉬시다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그쵸.
예를 들어 레드다 그러면은 다 같은 레드 같은데 얘도 레드가 <clears throat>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.
여러 가지가 있죠.
화이트도 이렇게 다 종류가 다 다르고, 이것도 완전히 무광 약간 이런 느낌도 있고.
그렇죠. 이거는 비어있는 <laughs> 비어있는.
아. <laughs> 여러분 여기 매장에 차량이 많잖아요. 여기 3층, 4층, 5층에 운반할 때 쓰는 자동차용 엘리베이터래요. <gasps> 오!
와.
크다.
이거 타고 한번 3층으로 가실까요?
아,
수고하세요. 저 이거 타고 3층 갈게요.
아니, 이거 도와드리려고.
아, 감사합니다. 뒤로 가세요. <laughs>
일반인 분들은 사실 타실 수는 없고 자동차용 엘리베이터로 좀 네, 자동차용 엘리베이터예요.
이렇게 움직인다, 벽이. 예, 알고 있어요. 몇 번을 똑같은 얘기를 자꾸만. 알아들었으니까요.
자랑하시는 것 같아.
<laughs> 좋다.
영화 같아, 그치? 영화 세트.
공간을 통해서 그냥 저희 국내에서 자동차 문화가 조금 더 활성화됐으면 좋겠고.
음,
네, 360도 한번 돌까요? 이렇게 쫙.
한번
제가 너무 <laughs> 과다한 요구를 하는 것 같아서 죄송해요.
광고주님이 빡시네요.
네.
쪽쪽, 쪽쪽 뽑아 드시네.
아주 기대요.
기래야.
현대 모터 스튜디오 서울 오늘 와보니까 어땠어요?
음. 차알못인데도 지나가다가도 그냥 부담 없이 내가 뭐 차를 살 게 아니어도 그냥 겸사겸사 구경하면서 차도 마실 수 있고 그래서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여러분들도 한 번쯤 와보시기를 추천드려요.
애쓰 드려요.
기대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
기래야.
여러분. 그럼 사람도 많은데 둘이 가세요.
둘이 가세요.